단기채 현금 들고 있는 겁니다. 워렌 버핏이 주식이 너무 다 비싸니까 현금 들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죠. 근데 왜 2028년도 비트코인인가요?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하나입니다. 가장 중요한 이유가 비트코인은 4년 주기가 존재해요. 모든 큰 상승은 반감기 이후 12개월에서 24개월 안에 발생하는데 2012년도 반감기가 2013년도 폭등했고 2016년도 반감기가 2017년도 폭등합니다. 2020년도 반감기가 2021년도에 폭등하고 2024년도 반감기가 지금 하락 조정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다음 반감기는 2028년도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은 조정과 하락 구간이고 2028년도에서 2030년 다음 상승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사이클 전략으로 이건 거의 고정된 패턴입니다. 왜냐면 기관들은 비트코인을 샀다 팔았다 하는 투기 자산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반감기를 활용해서 투자를 하고 있어요.